안녕하십니까, 증권오빠입니다. 어린 자녀가 있는 집에서는 평일보다 더 바쁘게 주말을 보내는 날이 많죠. 저 역시 토요일 오후 아이들과 부산 광안리 어방축제 보러 갔다가 신나게 구경하고 막 고속도로 진입하는데 대출 거래하고 있는 고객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주말에 전화 올 일이 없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어 받을까 말까 하다가 전화 받았는데, 아무튼 요지는 그 사장님의 첫째가 이제 취업을 해서 경제관념도 익힐 겸 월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장기 투자할 종목을 알려달라는 것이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그냥 그 주제로 제가 유튜브 영상 하나 만들어 볼게요 하고 전화 끊었습니다. 그 사장님도 저희 몇 안 되는 구독자라 아마 지금 영상 보실 텐데, 어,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종목에 대한 포트폴리오 구성은 참 어렵습니다. 투자자의 성향, 자금력, 투자 가능 기간 등 다양하게 따져봐야 하기에 쉽지가 않은데 제 명함에 이전 경력을 기재하다 보니 생각보다 거래하는 고객들이 종종 주식 문의를 해주시는데요. 제삼자의 추천도 뭐 들어볼 필요는 있겠지만 먼저 본인의 성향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적으로 증권사 직원이나 은행 피비에게 맡기는 것이 아닌 본인이 먼저 주식이면 주식, 채권, 예적금 등 자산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필요한데, 일단 오늘은 이십 대 신입사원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주식 세 종목 이야기 해볼까 합니다. 기본적으로 과거 수익률을 포함한 백데이터는 가급적 제외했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영상 보시면 되겠고요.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 대단히 적합하지 않을 수도 혹은 뭐 소소한의 생각 드실 수도 있습니다. 아, 이래서 이렇게 종목을 구성하고 장기로 보고 있구나 정도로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타이틀을 신입사원에게 추천하고픈 주식 세 종목 국내편이라 하였지만 정확하게는 제가 현재 이십 대 후반으로 돌아가서 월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투자를 한다면 과연 뭘 살까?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장기 투자 목적으로 주식을 모아간다면 뭐 사주지? 관점으로 접근했습니다. 월 삼십만 원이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지만 복리의 효과를 무시할 수 없다는 점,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속담, 올바른 경제관념의 정립 등을 생각한다면 주식이 아니더라도 예적금 등 불필요한 지출을 자제하고 아끼는 습관을 몸에 익혀놔야 합니다. 제가 어린 나이 때 글을 못해서 참 후회스러운데 아무튼 종목 세 개를 선별했고 국내 편이라 하였지만 국내 종목 혹은 국내에서 상장된 이티에프를 토대로 골라봤습니다. 해외 주식 세 종목도 추려 따로 영상 업로드할 예정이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어떤 근거로 이 종목들을 골랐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세 종목 중 최근 많이들 투자하고 있는 이티에프 한 개 선별했고 나머지 두 종목은 지금 상황에서 이걸 왜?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일단 왜? 라고 생각한 종목부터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세 종목의 포인트는 장기 투자입니다. 신입사원 혹은 일반적인 K, 대한민국 K 직장인이 단타한다고 핸드폰 볼 시간도 없기에 월급날 따박따박 적립식 투자하는 걸로 가정했고 투자 기간은 십 년으로 잡았습니다. 투자를 하다가 불가피하게 rebalancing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종목 교체를 해야겠지만 오늘 영상의 주제가 rebalancing에 대한 부분 아니기에 패스를 하고요. 일단 제가 고른 첫 번째 종목은 두산퓨얼셀입니다. 종목명 들으시고 아, 수소 관련주, 미래 먹거리 산업이면 틀림없지 라고 생각들을 하실 텐데 현재의 모습만을 본다면 투자를 하기에는 시기상조 맞을 수는 있습니다. 모빌리티로만 본다면 전기차 이후에 수소차가 개화될 테고 그 시기가 최소 몇 년 뒤에 도래될 텐데 전기차도 죽쓰는 상황에서 뭔 수소라고 한다면 수소에 대한 접근 관점을 조금은 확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내외 수소 관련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 몇 가지 말씀드리면 오늘 언급하는 두산퓨얼셀, 그리고 에스퓨얼셀, 범한퓨얼셀, 일진하이솔루스 등의 국내 종목이 있고 뉴욕 거래소에 상장된 블룸에너지, 린데, 나스닥에 상장된 플러그파워, 어, 그리고 발라드 파워 시스템즈 등이 있습니다. 수소연료 전지차에 국한하여 접근할 필요가 없고요. 수소에 대한, 정확하게는 에너지에 대한 패러다임이 더디지만 과거로부터 지속적으로 바뀌고 있기에 신재생 에너지 수소 관련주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두산퓨얼셀은 제 관점에서 좋게 보는 것이지 투자자 성향에 따라 국내외 유망한 수소 관련 업체를 한번 정리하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수소산업의 기본적인 방향은 수소를 생산하고 생산된 수소를 저장 및 유통, 그리고 활용까지 삼 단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두산퓨얼셀의 경우 발전용 연료전지 전문업체로 기자재를 공급 및 연료전지 발전소에 대한 장기 유지 보수까지 맡아 진행하고 있기에 활용 측면, 측면에서 주된 사업을 진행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매출 비율은 연료전지가 육, 유지보수가 사 정도 되겠네요. 일단 지난 사월 삼십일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 실망스러운 성적을 보였는데요. 일 분기 매출액은 삼백십칠억, 작년 대비 삼십육 퍼센트 감소하고 영업이익은 십육억 기록하면서 대기업에 어울리지 않는 실적을 나타냈습니다. 실망스러운 실적을 나타냈음에도 불구하고 실적 발표일 이후 주가 움직임은 견조하게 움직이는데 통상 사 분기에 매출이 집중된다는 점 감안하면 올해 하반기로 갈수록 실적 개선세는 나타날 것으로 보이는데 단기간 주가 움직임은 전 사실 관심이 없어요. 제 기억으로는 우리나라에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세계 최초로 수소 관련 법안인 씨에이치피에스, Clean Hydrogen Portfolio Standard를 제정했습니다. 청정수소 발전 의무화 제도라 할 수 있는데 작년 대비 올해 대략 네 배 정도 규모 커질 것으로 보고 있어요. 아울러 다음 달쯤 씨에이치피에스 첫 입찰이 진행될 예정인데 규모는 구백 메가와트로 어느 정도 수주를 받을지는 아직 예상할 수는 없지만 수소시장 패권을 쟁취하기 위한 국내의 움직임이 시작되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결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사월 삼십일 실적 발표 이후 아홉 개 증권사의 레포트가 나왔는데 대부분 장기 비전에 대한 성장은 인정하나 현재의 모습이 애매하기에 티피에 대한 괴리감이 꽤 큽니다. 가장 낮은 목표가 제시한 곳이 미래에셋증권으로 티피 이만 원, 그리고 가장 높은 곳이 유진투자증권으로 삼만 오천 원으로 지난 금요일 종가가 이만 천오백, 아, 이만 천오십 원임을 감안하면 차이가 꽤 나긴 합니다. 두산퓨얼셀 정리하자면 제 기준으로는 현재 실적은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물론 두퓨에 이전부터 투자하여 손실 중인 분들은 하루빨리 오르길 바라는 게 인지상정이겠지만은 조금씩 모아가는 분들에게는 더딘 주가 움직임이 반가울 수는 있습니다. 단일 종목이 아닌 이티에프 매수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수소 관련 이티에프 중 가장 시총이 큰 게 케이비스타 에프엔 수소경제 테마로 구성 종목을 보니 상위 네 개 비중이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현대차, 두산에너지빌리티, 현대모비스, 포스코 퓨처엠 순인데 두산퓨얼셀 비중은 이 점 일 퍼센트 편입되어 있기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단일 종목 투자가 부담되는 분들은 이티에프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며 신입사원에게 추천하고픈 첫 번째 주식 종목으로는 수소 관련주 두소, 두산퓨얼셀 소개해드렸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작년 하반기만 하더라도 무슨 지금 상황에 이런 종목에 투자를 하노? 라고 생각될 리츠 관련주입니다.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이티에프로 월봉 기준 최근 칠 개월째 점진적인 우상향 보여주고 있는 종목인데 리츠 이티에프를 포함하여 단일 리츠 종목의 경우 금리와 가장 연결고리가 깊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리츠의 범주를 인프라까지 넓힌다면 맥쿼리 인프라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과거부터 현재까지 배당 투자로 투자자에게 널리 인기를 얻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 밖에 에스케이리츠, 신한알파리츠 등 다양한 리츠 종목들이 편입된 이티에프가 출시되고 있는데 최근 상장한 이티에프를 보면 코덱스 한국부동산 리츠 인프라 이티에프, 케이비스타 글로벌 리얼티 인컴 이티에프 등이 있습니다. 파월의 입을 항상 주목해야겠지만 현재 연준의 금리 스탠스를 보면 추가적인 금리 인상은 없고 금리 인하에 대해 얼마나, 어디까지, 언제 내릴지 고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실제 금리 인하까지 다양한 글로벌 변수와 인플레이션 등을 따져 판단하겠지만은 무리가 없다면, 어, 당초 연준에서 언급한 연내 세 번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단 일 회 정도는 인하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 자체가 시장에서 우리는 앞으로 금리를 낮출 거야 통보한 것으로 보면 되는데 물론 미국이 금리 낮춘다고 우리나라도 덩달아 낮출지는 미지수입니다. 영업점에 있다 보면 고객들의 최대 관심이 당연히 대출금리인데요. 저한테 금리 향방 어쩌, 어떻게 될 거냐라고 여쭤보시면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연준이 어쩌고 저쩌고 해서 금리 낮출 것 같긴 한데 지켜봐야 합니다. 다만 우리나라도 같이 금리 내릴지는 사실 잘 모르겠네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간 거침없이 상승하던 금리가 브레이크 걸리고 우하향한다면 우리나라도 결국 시기의 문제이지 금리 인하에 동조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이렇게 진행된다면 피에프 시장에도 당연히 온기가 돌 수밖에 없겠죠. 피에프까지 정상궤도 올라온다면 리츠의 매력은 높아질 것이 자명하나 시기의 문제가 중요하긴 합니다. 자, 그렇다면 금리 인하가 실제 진행 시 어떤 섹터가 가장 수혜를 받을까요? 이론적으로는 리츠 종목들이 가장 먼저 반응을 할 테고, 그 밖에 건설업, 피에프 때문에 속앓이하고 있는 증권업 등이 있을 테고, 그동안 소외를 받았던 섹터들, 어, 대표적으로 제약바이오 종목들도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찌됐든 일 번으로 리츠 종목 수혜가 클 것으로 생각되는데, 금리 인하가 실시되고 부동산 경기가 조금씩 회복 조짐이 보인다면 리츠의 상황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좋아진다는 것은 배당 혹은 분배금 지급할 여력이 커지기에 투자자를 유인할 여지가 충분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냉정하게 현재 시점만 본다면 그간 고금리 기조로 인해 부동산 매매 시장은 얼어붙은 걸 넘어서 망치로 암만 때려도 안 깨지는 고철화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매매가 없다 보니 신규 대출의 급감이 나오고 자연스럽게 금리 조정을 통한 타행 대환만, 대환만 넘쳐나는 현 시점이기에 금리 인하가 나온다고 바로 시장이 좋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포커스를 두고 리츠에 접근했고, 두 번째 종목으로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펀드 이티에프를 소개한 이유입니다. 바로 좋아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면서 뭔 리츠냐 생각되시겠지만은 tipping point의 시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 개인 투자자의 경우 내가 매수하고 나서 바로 안 오르면 초조, 불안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은데, 금리와 부동산 등은 사이클을 탄다는 점, 역사적으로 봤을 때 단순하게 경기가 끝없이 안 좋을 것 같아도 특정 시점이 지나면 회복이 된다는 점, 뭐 이런 점들을 감안해보면 지금 시점부터 리츠에 관심 가질 필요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제 블로그에 맥쿼리 인프라, 에스케이리츠, 신한알파 리츠 등 리츠 몇 개 종목에 대한 분석을 게시하면서 리츠에 대한 관심을 가지자고 하였는데, 어찌 보면 그 시점이 투자를 함에 최적의 뭐 타이밍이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그때 당시로 돌아간다면 쉽게 투자할 상황은 아니었겠죠. 아무튼 많은 리츠 종목 중에 리스크를 그래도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리츠 이티에프라 생각되었고, 현재 국내 상장된 리츠 이티에프 중 가장 큰 시총을 자랑하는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이티에프로 정했습니다. 구성 종목으로는 맥쿼리 인프라, 에스케이리츠, 이에스알 캔들스퀘어 리츠 등 국내에 상장된 대부분의 리츠를 포트로 편입하였고, 어, 특징으로는 매월 배당, 즉 분배금을 지급을 합니다. 최근 운용 보수도 영 점 영팔 퍼센트로 낮췄기에 그 메리트는 더 높아졌다고 보이고, 기초지수는 에프엔가이드 리츠 부동산 인프라 지수를 추종합니다. 종목에 대한 정기 변경은 일 년에 두 번, 유월달, 십이월달 변경 가능하고요.
신입사원에게 추천하고픈 종목 세 가지 중 두 번째 종목인 리츠 이티에프에 대해 말씀드렸고, 세 번째 종목으로는 배당 성장주로 유명한 찰스 슈왑에서 만든 슈드를 한국판, 어, 슈드로 출시된 이티에프 삼 종입니다. 그 중에 타미당이라 불리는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인데요. 솔미당, 에미당이라 불리는 두 종목의 경우 타미당과 기초지수가 슈드를 추종하기에 운용보수를 제외하면 거의 흡사합니다. 운용보수 요율은 언제든지 변경할 수 있기에 세 개 이티에프 중 본인이 선택하고픈 이티에프를 골라도 무방하다고 말씀드리며 마지막 종목 타미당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할 때 고객 이야기를 언급했지만 사실 신입사원으로 취업해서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각출하여 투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취업하기까지 고생한 것에 대한 보상도 받고 싶을 테고 연인과 데이트도 해야 하기에 쉽지가 않은데 이 비용을 회수하려면 공모주 청약 등 리스크가 최소화되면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야 합니다. 본인이 조금만 부지런하면 작지만 소소한 수익을 가져올 수 있기에 항상 돈 되는 방법을 생각하면 되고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 공모주라 생각합니다. 공모주에 대해 자주 영상 업로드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고, 일단 절세계좌인 연금저축펀드, 아이에스에이, 아이알피 등, 아이알피 등을 통해 한국판 슈드 이티에프 삼 종 매수하는 것도 절세에 큰 도움이 되기에 이 내용은 추후 다시 정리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 하나만 가지고도 영상 시간이 약 이십 분 정도 걸리는 분량이기에 오늘은 간단히 맛보기로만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한국판 슈드라 불리는 국내 이티에프는 총 세 개로 말씀드린 타미당, 솔미당, 에미당이 있습니다. 어, 농담이긴 한데 에미당은 말씀하실 때 발음에 조금 주의해서 말해야 될 것 같네요. 잘못 말하면 괜히 싸가지 없는 놈으로 오인받기 쉽습니다. 어, 일단 삼 종 이티에프가 추종하는 슈드는 찰스 슈왑에서 운용하는 이티에프인데 규모로 치면 글로벌 시장에서 다섯 번째로 꼽히는 자산 운용사입니다. 슈드가 상장된 지는 이천십일 년으로 약 십사 년이 흘렀고 배당률과 성장률이 참 매력적입니다. 슈드는 배당 이티에프로 시총 오억 달러 이상, 십 년 이상 배당을 지급한 기업을 편입시키고 있는데 편입된 종목으로는 코카콜라, 화이자, 암젠 등 주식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한두 번은 들어본 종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작년도 슈드 배당금 총합은 주당 이 점 육오 달러로 예년에 비해 주춤하긴 했습니다. 아무래도 고금리 기조의 영향으로 배당 성장에 브레이크 걸렸다고 할 수 있는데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매년 배당 성장률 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면서 국내의 많은 서학개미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해외 주식 순매수 순위에 꼽힐 정도로 인기가 있는데 변동성에 지친 투자자, 다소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 원하는 분들에게는 적절한 이티에프라 생각은 됩니다. 아무튼 간단히 정리하면 절세 계좌를 통해 한국판 슈드 삼 종 중 하나를 매수하고 절세 한도 다 쓰신 분들은 일반 계좌에서 슈드를 직접 매수하는 방법을 사용하면 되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판 슈드 삼 종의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금융투자협회의 펀드별 보수비용, 어, 보수비용 비교를 해보니 타미당은 영 점 일구공일 퍼센트, 솔미당은 영 점 이공삼육 퍼센트, 에미당은 영 점 일구오 퍼센트로 세 종목 모두 비용에 있어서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과거에 비해 비용이 많이 낮아졌고 시간이 지날수록 아마 비용은 거의 동일한 수준까지 낮춰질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저는 타미당을 말씀드렸지만 세계 이티에프 중 본인이 원하는 어떤 종목을 선택해도 무방해 보이고, 매수 시점에 따라 오늘은 타미당, 내일은 솔미당 뭐 이런 식으로 매수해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한국판 슈드를 모아가는 분들을 보면 굳이 한 종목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골고루 매수해서 보유하는 뭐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올해 타미당에서 지급된 분배금을 보면 오월 삼일 주당 삼십오 원 배당되면서 올해 다섯 번 총 백오십구 원 지급되었습니다. 에미당과 솔미당의 분배금은 따로 찾아보지 않았는데 당연히 차이는 있겠죠. 한국판 슈드 삼 종에 대한 백데이터, 백데이터 등을 일부러 생략했는데 개략적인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따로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정리를 하자면 신입사원에게 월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투자할 종목 세 가지를 말씀드렸고, 저의 성향과 관점에서는 두산퓨얼셀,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이티에프, 한국판 슈드 이티에프를 선정했습니다. 비율로 나눠보면 아무래도 단일 종목 리스크가 이티에프보다 상대적으로 크기에 어, 백으로 가정하여 두산 퓨어셀은 이십, 리츠 이티에프는 삼십, 국내 슈드는, 국내 슈드 삼 종에는 오십, 이렇게 비중을 둬서 매월 적립식으로 모아갈 것 같습니다. 장기 투자가 사실 지루함을 수반하기에 쉽지도 않고 재미가 없습니다. 다만 당장의 수익률이 아닌 수량 자체에 포커스를 두고 이 종목을 본인의 목표 수량까지 모아간다고 생각하면 향후 훌륭한 수익으로 보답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유튜브 영상의 개별적인 종목 분석은 폐배터리 관련주 리사이클 홀딩스 빼고는 하지 않고 있는데 오늘 언급한 세 개 종목은 종종 체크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조만간 신입사원에게 추천하고픈 주식 세 종목 국내 편이 아닌 해외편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세 종목 중 두산 퓨어셀은 큰아들 계좌로 조금씩 매수해주고 있고 나머지 두 종목도 긴 호흡으로 매수를 해볼까 합니다. 향후 좋은 결과 있었으면 함, 뭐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혹시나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